자, 이번 주 1196회차 이번 주 추천번호고요. 지난주 당첨번호 중에서 두세 개 정도 나옵니다. 지난주는 다 보너스 포함해서 5개 번호 포함되는데 이번 주는 잘 대충 주게 돼요. 첫 번째 틀에서 이제 두세 개 정도, 그리고 두 번째 틀에서 한두 개, 그리고 세 번째 틀에서 한두 개 정도 나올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번 주 분석 자료입니다. 기준에서 2개에서 4개 정도 나오고요. 그리고 밑에서 두세 개 정도 나왔을 거고요. 그리고 화요일 자료에서 이제 두세 개 정도, 그리고 밑에서 하나 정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수요일 자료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, 그리고 38번이 포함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수요일 두 번째 자료는 중복입니다. 그리고 두세 개 정도 나오고요. 이렇게 밑에서 하나 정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AI 첫 번째 추천 번호는 5번, 13번, 33번, 35번이 되겠고요. 두 번째는 10번과 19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의 핵심 자료죠. 이번 주 도표고요. 첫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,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 틀에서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. 이번 주는 40대 번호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반반이고요. 42번과 43번, 44번, 45번이 되겠고요. 40대 번호가 안 나오게 되면은 38번과 39번이 되겠네요. 자, 이번 주에도 여러분의 행운에 응원을 하겠습니다. 다음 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